할렐루야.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8절 말씀에서 24절 말씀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복음의 말씀, 복음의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 전하는 지혜를 주시고 듣는 자로 하여금 또 아버지 전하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전하는 입 듣는 입 다 복되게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은 씨 뿌리는 말씀에 씨 뿌리는 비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증거하실 때 비유를 들어서 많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18절부터 24절까지 말씀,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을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23절 말씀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할렐루야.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성경 말씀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을 때에 똑같이 은혜를 받아도 어떤 사람은 잘 깨달아서 이 말씀이 은혜가 돼서 열매를 맺게 되고, 어떤 사람은 열매를 맺기까지 넘어졌다 일어났다 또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 길을 또 가고 훈련하는 그런 기간이 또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한 가지 이제 간증을 하게 되면, 목회할 때 처음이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이제 기도원에 가게 됐어요. 근데 지금 우리 장로님도 같이 가셨어요. 그때는 두 분 다 초신자였었어요. 그런데 같이 기도원에 갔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같이 저는 가운데 앉고 이제 그 두 분 모시고 기도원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사를 많이 주시고 이제 깨우쳐 주실 때 예배를 옆에서 드리는데 한 분은 이렇게 그 말씀이 그 설교 말씀을 아멘 아멘 하고 초신자인데도 잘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있는 분 또 한 분을 보니까 그분은 아무것도 깨닫지 않고 그냥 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되게 아팠었어요. 이 말씀을 잘 듣고 좋은 기회에 이 말씀을 듣고 신앙이 무럭무럭 자라야 되는데 이분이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이제 하룻밤 자고 그분들을 인도하느냐 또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반대가 됐어요. 한 분은 또 말씀을 잘 듣고 열심히 그냥 귀를 쫑긋하고 그 말씀이 다뤄가지고 아멘 아멘 하는데 이제 한 분은 또 이렇게 좀 그 처음보다는 좀 은혜를 덜 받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마다 깨닫는 것도 다릅니다. 근데 이 13장 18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씨 뿌리는 비유는 이제 그 말씀의 씨가 뿌려졌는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 초신자들이 그전 때는 많이 그랬잖아요. 교회 와서 잠을 자고 아멘하고 예배 다 끝날 때 아멘하고 <laughs> 이렇게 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건 어둠의 세력들이 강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귀가 열리지 못해서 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들어야 돼요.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아멘 아멘. 어떤 분은 우리 교회 그 노인네분이 오셨는데 그 집사님인데 연세가 많았었어요. 그분은 학문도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심령밭이 굉장히 아름다웠었어요. 늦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제 전도를 받고 교회를 나오게 됐는데 할머니 집사님인데 말씀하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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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말씀을 받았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또 그 말씀이 이 신앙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믿음과 그 들을 귀가 열려야 돼요. 들을 귀가 열리는 사람은 아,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아멘이 되고 깨달아지고 그러기 때문에 전도도 하고 신앙이 무럭무럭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많이 듣고 세월은 갔는데 열매가 없는 사람들도 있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신앙이 또 무럭무럭 자라게 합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하고 길가에 뿌린 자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악한 자가 와서 뺏어간다고 그랬어요. 악한 자는 뭐냐? 사탄은 신앙생활에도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전쟁이야. 막 싸워야 돼요. 그래서 이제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를 가시밭에 뿌린 씨, 돌짝밭에 뿌린 씨, 길가에 뿌린 씨, 옥토에 뿌린 씨. 그러면은 길가에 뿌린 씨는 말씀을 전했는데 설교 말씀을 듣고 듣기는 들었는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는 거예요. 답답하죠. 그런 신앙이 연약할 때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열심히 듣고 꾸준히 우리는 돌파해야 돼요. 이기는 자가 돼야 돼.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열심히 깨닫는 자는 이제 하나님 앞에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게 되는데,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깨닫지만 뿌리가 없어서 핍박 가운데 넘어지는 자들. 무슨 말씀을 들었지만 그 뿌리가 없고 환난이나 핍박이 오면 쉽게 넘어지는데, 환경을 이기거나 어떤 일이 닥칠 때는 내가 예수 믿는데 왜 이럴까? 연약한 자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단, 시련을 위해서 그 야고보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어떻게 우리가 그 고난 중에 기쁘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영혼을 구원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걸 붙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핍박이나 환난이 올 때 넘어지는 자 다시 일어나서 7.8기 하듯이 성경 말씀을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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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닫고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때 그 고난을 하나 넘길 때마다 신앙 성장하게 됩니다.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시밭에 말씀을 가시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 염려, 재리에 막혀서 넘어지고 결실하지 못한 자는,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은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염려, 근심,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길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들어서 30배, 60배, 100배 옥토에 뿌린 씨가 돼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라. 그러니까 신명기 28장 1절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말씀을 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축복의 말씀도 있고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이 책망도 하시고 또 우리가 연약할 때는 하나님 위로의 말씀도 있고 이끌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을 읽고 잘 깨달아서 우리는 옥토에 뿌린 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